저체온증은 경증과 중증으로 구분할 수 있으며 34도 이상의 경우 경증, 34도 이하일 경우 중증이라고 합니다. 34도 이상의 경증의 경우 의식이 있고 몸을 떨며 어눌한 말투와 기억력 저하의 증상들이 나타납니다. 34도 이하의 중증일 경우 호흡과 맥박수가 감소하고 몸을 떨지 않으며 피부가 차가워지는 증상을 보입니다. 저체온증의 응급처치로 먼저 환자를 따뜻한 곳으로 옮긴 후 젖은 옷을 제거하고 담요를 덮어줍니다. 이때 담요는 항상 머리끝까지 덮어주며 머리로 열 손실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이때 환자가 의식이 있다면 따뜻한 물을 제공합니다. 그 후 따뜻한 물주머니나 핫팩을 환자의 목 뒤와 겨드랑이, 가랑이 사이에 끼워줍니다. 이때 환자가 화상을 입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저체온증 환자의 경우 심장이 약해진 상태가 많기 때문에 천천히 환자를 움직입니다. 중증 환자의 경우 환자의 호흡과 맥박을 확인하며 30초 이상 확인해야 합니다. 그 후 가능한 방법을 동원해 체온을 유지하며 빠르게 환자를 이송하고 환자가 호흡과 의식이 없다면 빠르게 심폐소생술을 시행합니다. 요즘과 같이 추운 겨울날 혈관이 좁아져 심혈관 질환이 발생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기저질환이 있는 환자의 경우 더욱 위험하기 때문에 외출 시 귀마개와 목도리를 사용해 심뇌혈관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